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종목 선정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새로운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시작을 한다면 뭐 어떤 기준으로 어떤 종목들을 고르는 게 좋을지, 어니스트님이라면 어떻게 하는지 얘기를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종목 선정에 대해서는 뭐 많은 스타일이 있고 굉장히 방대하기 때문에 제가 하는 말이 무조건 정답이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저는 요즘 시장에서 이런 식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재무적인 부분은 제가 항상 강조하죠. 시장이 어떻든 간에 재무적인 부분은 좀 보셔야 됩니다. 봐보면은 뭐 지금 띄어져 있는 종목을 그냥 볼 건데 삼진엘앤디라는 종목이고요. 밑에 쪽 가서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요 세 파트 당연히 보셔야 되고, 이거를 저는 실적과 관련된 A 파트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자산총계, 부채총계, 자본총계, 이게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돈, 자금력이죠. 이렇게 B 파트를 봐요. A 플러스 B 파트를 항상 같이 봐줘야 되는데, 특히나 지금 십일월 말이잖아요. 그러면은 연말 일 년간의 실적이 거의 다 가시적으로 나올 때가 됐고 감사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때는 A 파트를 좀 더 집중해서 필터를 한다. 재무는 필터한다. 제가 항상 강조하고 있었던 부분. 그래서 여기에 실적의 마이너스가 좀 연속적으로 심한 종목을 걸러내는 위주로 쓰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대체적으로 그냥 어떻게 하냐의 차이일 뿐 해볼만 하다. 재무는 딱 요 정도로 접근해도 괜찮다. 이렇게 먼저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재무 보면서 대박 종목 고르려고 보시는데 뭔가 좀 접근 방법이 다르죠. 일단은 필터해야 될 것 위주로 필터를 하는데 대단히 좋지 않으면 필터한다 이런 개념도 아닙니다. 어, 이거는 마이너스가 너무 연속적인데 적자가 너무 심한데 뭐 이런 정도만 좀 일단 우선적으로 필터하는 것만 해도 그 이상의 것을 계속 노리면서 마치 로또 일 등 당첨되려고 하는 것보다는 보다 더 현실적이고 접근 방법 자체가 이게 더 나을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도 많이 얘기를 했었죠, 이런 부분은.
네, 이렇게 필터를 하고 나왔으면은 이제 당연히 차트를 보면서 종목을 봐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저는 종목을 좀 잘 알아요. 오랫동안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봤겠죠. 매일같이 많이 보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알고 있는 기업의 정도와 제가 알고 있는 기업의 정도, 이것의 기본적인 차이는 저는 절대 무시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항상 강화해주고 종목들 많이 보고 이거는 기본으로 깔고 갔으면 좋겠고요. 어, 어느 정도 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차트상에서 요즘 좀 유리한 모양, 뭐 차트 그림으로 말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굳이 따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충분히 하락이 나오고 그 다음에 고개를 들어주는 정도, 요런 느낌의 모양새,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 높이 얼마나 많이 올랐냐, 더 오를 여지가 남아있냐 아니냐, 그 다음에 살짝 고개를 들었었을 때 여기서 들어온 거래량이 어느 정도냐, 그거를 주관적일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체크하면서 상대 비교하면서 내가 더 잘 아는 종목을 좀 선정하는 방식으로 간다, 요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요즘 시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것도 있겠죠? 뭐 물론 이제 다른 시장에는 이런 거 안 본다는 아니겠지만 현 시점에는 이런 게 좀 유리한 것 같다는 취지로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네, 일단 첫 번째 유리한 것도 맞고요. 두 번째는 이런 게 더 잘 보입니다. 왜냐면은 종목을 선정한다는 건 찾을 수 있는 정도여야지, 초보자들이 막 숨겨진 은둔 고수가 찾는 고수의 종목 선정 비법을 쫓아한다, 그거는 좀 현실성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이렇게 내리고 있다가 살짝 고개를 들었다라고 하지만 지금 당장 이 종목만 해도 이천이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까지 넘겼던 종목이잖아요.
네.
그럼 이렇게 되면은 퍼센테이지로 따지면은 막 오십 퍼센트 상승을 한 건데 뭐 이 정도면 이게 살짝 고개를 든 거라고 해야 되나? 이미 너무 늦은 거 아닌가? 또 그렇게 기준을 주관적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런 기준으로 또 보이기도 하잖아요.
네.
어떻게 판별해서 이건 해볼 만한 거, 이건 좀 너무 많이 오른 거, 이거는 뭐 아직 안 오른 거, 이런 거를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일단 말씀하신 것처럼 주관적인 게 맞고, 저도 삼천오백 원 정도라고 하게 되면은 너무 오른 게 맞다, 예, 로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돌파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먹을 게 많다라기보다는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 상황도 봐야 되는데 그러기엔 수급이 부족하다, 뭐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저도 삼천오백 원은 이미 늦었다에 동의를 하는 편이고요. 여기서 만약에 먼저 종목을 봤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일 것 같아요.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칠백오십 원, 여기서 노렸으면 노렸지 이미 이 장대 양봉 캔들이 나온 이후에는 좀 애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뭐 이런 게 있지 않나요? 그, 그렇게 골라도 결국은 이제 과거 요 종목만 하더라도 이렇게 또 돌아가서 보면 한 여기 정도는 어 그래 뭔가 조금 올라가고 있나? 뭐 이런 느낌으로 봤는데 그래서 이제 막 매수를 했는데 이게 보는 것처럼 요렇게 이런 흐름을 맞게 되면 야 이거 내가 잘못 골랐네 그러게 이제 막 손절하게 되고, 근데 또 웃긴 건 또 손절했는데 뭐 이렇게 되면서 막 약오르듯이 막 올라가고 막 이런 거를 되게 자주 겪으니까 이게 이렇게 살짝 올랐을 때 그때 종목을 선정해서 결과적으로 그 이후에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에 대한 의문도 남고, 그리고 살짝 올랐을 때 이렇게 안 되고 바로 오를 수 있는 거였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또 바람도 갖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 이거는 실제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항상 하는 질문이고, 그리고 이게 잘 안 돼서 저희 클럽을 문의하고 저 이렇게 해서 잘하고 싶습니다 해서 훈련하러 들어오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지금도 실제로 클럽에 훈련하러 들어오시는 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한 지금 말씀했던 언제 이럴 때는 사도 되는 건지, 근데 하락했잖아, 그러니까 이런 땐 안 사고, 어 근데 이럴 때는 바로 올라갔으니까 사도 되는 거잖아 하는 이런 구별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클럽에서 배우고 싶어하고 가입하려고 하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자체가 말하는 게 제가 공식 방정식을 알려주게 되면은 그거를 대입하게 되면은 오를 거 떨어질 거를 구별할 수 있는 방정식이 존재합니다. 이건 없어요. 일단 이건 없다. 근데 이거를 구분하는 방법은요, 정확하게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접근 방법을 일단 달리한다. 관점을 바꾼다는 얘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서 떨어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내가 이용해서 수익 내는 상황으로 만들 줄 알게 된다. 그러면은 결국엔 그냥 올라가는 것도 아니면 살짝 하락했다 올라가는 거 둘 다 내가 잡을 수 있거든요. 결국에는 내가 이거를 다 대응하는 능력을 키우게 되면은 다 잡히는 영역이고 충분히 해낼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지금까지 보셨는데도 어 그래서 그 대응하는 거 좀 방법 좀 지금 알려주시면 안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그건 좀 너무 저희가 이제 몇 번 말씀드렸지만 너무 날로 먹으려는 것이다. 복싱 체육관 가서 줄넘기 하고 기초체력 안 닦고 바로 링 위에 올라가서 저 일 승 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그거랑 비슷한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은 좀 진짜 깊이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여기까지 들었을 때도 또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여기는 거래량이 없으니까 뭐 그렇고 여기는 이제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잖아. 요, 요 부분에. 그러니까 요런 거 딱 보고서 딱 들어갔으면 달랐겠지. 만약에 요런 식으로 접근해서 구분하려 그러면 이거는 그래도 좀 의미 있는 구분이 아닐까요?
저는 오히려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독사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전히 안 되는 방향의 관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 상태에서 이런 얄팍한 기준점을 적용을 시키는 거니까 오히려 그렇다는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그것도 맞고, 근데 저는 하나 더 있어요. 제 생각을 덧대면은 이때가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오히려.
오히려.
아니 근데 그거는 이제 관점이 어, 만들어간다는 관점에서는 그런 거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는 제가 말한 거는 아, 나 지금 바로 올라가는 타이밍에 사고 싶다. 그런 게 좋은 종목이다. 이런 관점이라면은 막 거래량이 말라 있는데 막 올라갈 거야. 막 이런 생각은 누구나 안 하는 거니까 사실 그때는.
네. 그리고 그런 순간에서도 또 수익 관점으로 보게 되면, 수익을 잘 낸다라고 보게 되면은, 이거 어차피 둘 다 잡아낼 수 있다라고, 여기서 어차피 살 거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만들어 온 사람이 덧대서 매수까지 해주게 되면 수익도 훨씬 더 크니까 여러모로 이쪽을 노릴 줄 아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다. 이거를 인지하고, 아, 그래? 좀 다르긴 한데 이걸 받아들여 볼까? 요렇게까지만 생각해줘도 정말 많이 발전할 거예요. 이것만 고집하지 말고, 이거 고집하지 말라고 해도 어차피 요런 포인트는 매매하면서 평생 하면서 이런 포인트에서 뭐 공격을 한다라든가 추가적으로 좀 강한 매수를 한다라든가 그런 행동은 어차피 할 겁니다. 지나가면서 어차피 할 건데 이것만 고집하지 말아라. 딱 여기까지만 가도 종목 선정하는 게 폭도 넓어지고 훨씬 더 쉬워지고 수익 내기 유리한 조건들이 많아질 것 같아요.
네, 정말 좋은 얘기인데, 그리고 저희가 그동안에 많이 했던 얘기이기도 하고 구체적으로 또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어떤 식으로 종목을 먼저 시작을 하는 게 좋은가, 여기 지금 당장 요 말씀하셨던 요 자리가 뭐가 다른 것인가, 예전에도 많이 얘기를 했으니까 저희 영상들 좀 두루두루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뭐 요즘 시장에는 요렇게 살짝 요렇게 고개를 들고 있거나 뭐 이제 들려고 하거나 지금 요 삼진 엘앤디처럼 뭐 이렇게 그래도 좀 꽤 많이 올라가서 고점 돌파까지 막 하는 그런 종목들이 있으니 뭐 그런 종목을 찾아보면 되는 것인지 뭐 다른 건 없나요?
어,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죠. 주의사항. 뭐냐면은 방금 전에 얘기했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는 실질적인 초보자들이 하는 행동인데, 제가 이렇게 말하면은 차트에서 이제 이 그림을 찾습니다. 흔히 말해서 그림 매매, 모양 찾기. 그래서 그림만 보고서 어, 차트의 모양이 이러니까 여기서 매수해도 된다고 했어 하고 매수를 딱 해버리는데, 문제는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매매를 하게 됐을 때 잘 되면은 이게 기법이 될 수 있는데 문제는 잘 안 된다는 거죠. 왜 잘 안 될까라고 하게 되면은 차트만 보고 매매하는 거를 맹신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유는 같은 차트 모양이더라도 이 모양이 만들어지게 된 구성, 어떻게 흘러왔나, 현상, 이것들은 다 달라요. 사람이 각각 다 다르듯이 차트에서 종목들도 각각 다 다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상황이 이 앞전 상황에서 어떻게 이어져 와서 만들어졌는지 그 현상을 좀 스스로 구별하고 알아야 돼요. 이 부분은 진짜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분별력이 생겨요. 그럼 분별력이 생겼었을 때 이제 이때 이런 모양을 가진 걸 다 하는 게 아니라 해도 되는 것과 하기에 좀 애매해서 필터하는 거, 이렇게 구분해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중에 해도 되는 거를 선택하는 게 맞겠죠. 하나의 팁을 드리면은 저는 이때 분별하는 저의 방법은 보통 항상 강조하는 수급과 파동을 봅니다. 이때 거래량이나 이런 변화가 어떤 식으로 변화하는가, 플러스 삼분봉이나 아니면은 이제 분봉 흐름을 보게 되면, 이건 일봉이잖아요. 분봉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이제 그 안에 훨씬 더 세세한 파동들이 보이는데 그 파동들의 흐름 플러스 거래량을 보면서 이런 것들을 분별해 나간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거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다시 분별을 하기 위해서는 이걸 많이 해봐야겠죠. 경험을 좀 많이 해보고 같이 해보고 매매도 해보고 그 안에서 자, 자신이 비중도 조절해보고 매수도 해보고 매도도 해보고, 이거는 진짜 같이 함께 해보는 영역에서 익혀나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일단 분별력을 기르는 차원에서 좀 다른 종목으로 좀 질문을 해볼까요?
네.
자, 이거는 이제 아까 봐, 보셨던 삼진 엘앤디랑은 일단 종목의 시가총액부터 큰 차이가 있는 그런 종목이잖아요. 그리고 뭐 당연히 파동과 수급 이런 측면에서도 차이가 있고, 근데 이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런 부분도 여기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요 전 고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를 이렇게 뚫으면서 수급도 어느 정도 들어왔고 뭐 이렇게 붙은 그런 상황. 그러면 이거는 이제 아까보다는 그래도 좀 저점 대비 오른 그 가격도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는 그거 삼진 엘앤디보다는 해볼 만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 것 같고 뭐 좀 다르게 보이는데, 이 종목을 가지고서 말씀하셨던 수급과 파동 그리고 분별력 이런 측면에서 좀 조언을 주신다면 어떻게 이해하는 게 좋을까요?
분별력적인 부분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오늘 유튜브 영상을 이제 보고서 어? 어느 정도 이해했어. 그래서 나 한번 적용해 봐야지 하고 실전에 들어가면은 딱 만나게 되는 모습들이 이런 거예요. 분명히 이렇게 하락하다가 오르는 거 찾으라고 했는데 이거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미 이만큼 오른 건데 그러면 이거랑 모양은 같지는 않은 것 같아. 근데 여기서부터 보게 되면은 한 이렇게 반 정도 오른 것 같고, 근데 또 여기서부터 보게 되면은 이게 이 모양하고 완전히 일치하는 것 같고, 그러면은 이거는 해도 된다는 거야? 아닌 거야? 이런 늪에 빠져요. 대부분의 초보자들이 이거를 어디서부터 보는 게 맞는 거고, 그래서 이 차트 모양을 볼 때는 언제부터 봐서 어떻게 봐야 되나요를 좀 기준을 픽스 해가지고 대입을 하고 싶어 하는 심리가 있거든요. 일단 그거 먼저 말씀드리면은 안 된다. 그래서 분별력은 이 상황을 전체를 놓고 보고서 지금 오늘의 현상이 어떤 상황인지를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이거는 오늘 얘기에 제가 말했던 요즘 주식 투자하기에 유리한 종목이라고 했던 이런 모양으로 그냥 얘기를 할게요. 모양에 적합한 종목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뭐 이렇게 봐도 많이 빠졌다라고 하지만 여전히 이 밑에 너무 많이 떠 있어요. 그러니까 저점 반등이라고 생각 들지는 않, 않아서 그렇고, 중간에서 뭐 굳이 따지면 눌림목 반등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기에는 힘이 너무 약하다. 그러면은 시청자분들은 자 보세요. 지금 이 종목 하나, 아 이게 비슷한 것 같지만 상황에 적용이 안 되는구나를 하나를 익혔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 케이스를 실제로 매매하고 종목도 골라보고 분별해 보면서 그거를 실전에서 부딪히면서 경험하고 경험 쌓아가면서 좀 다듬어 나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짧게 보면은 코프라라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프라라는 종목이 이렇게 고개를 드는 모습을 한번 비교를 해볼 때 첫 번째, 짧게 본다고 하더라도 비슷해 보이죠? 에이치엠엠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은 에이치엠엠은 짧게 봤었을 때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형태였었는데 분명히 다르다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거고, 두 번째, 중간 정도로 보게 되면은 이 코프라 종목은 그대로 이 모습을 유지하고 있지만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에는 한 중간 정도까지 올라왔었죠. 그리고 세 번째, 길게 본다고 하더라도 에이치엠엠은 길게 봤었을 때는 여기에 좀 적합한 모습인 것 같았고, 코프라 역시도 당연히 적합한 모습을 보이고, 차이가 있다면은 에이치엠엠은 일 번은 이 모양하고 다르고 이 번도 다르고 삼 번은 같다, 이런 느낌이었다라고 하게 되면 코프라 같은 종목은 일 번, 이 번, 삼 번 전부 다 같다 이렇게 되잖아요. 보는 각도에 따라서. 그러면은 에이치엠엠하고 비교하게 되면 이 코프라라는 종목이 조금 더 이런 저점 반등 파동에 가까운 형태다. 왜냐면은 어떤 각도로 보든 간에 일치하기 때문에 이런 게 좀 변수가 제한되고 훨씬 더 파동적으로만 놓고 보게 되면은 이런 저점 반등 형태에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만 공통적으로 에이치엠엠에서도 언급했었던 부분인데 이걸 조금 더 길게 봤었을 때 이 밑에서 뜬 모습 있죠. 이게 진짜 저점이 맞아? 저점 반등이면 저점에서 반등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진짜 저점이 맞아? 이 부분, 여기에 대한 거는 에이치엠엠이나 이 코프라라는 종목이나 둘 다 다르지 않다. 근데 사실 저점 반등이라고 해서 이 저점까지 명확하게 찍고 올라가는 종목이 정말로 많을까 부분은 물음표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이 사이 뜬 부분에 대한 거는 저는 종목별로, 종목을 보면서 종목 케이스별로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선택을 할 때 결국에는 이어지는 게 어떻게 매매할 건데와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요, 요런 부분들은 다 종목별로 다르니까 어떤 거는 심지어 더 내려갔다가 올라온 것도 있을 거고, 이거는 이제 떠 있고, 아니면 여기 딱 정확하게 뭐 저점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있을 거고, 단순히 모양만 봐도 그렇게 다르니까 그 다른 모양에 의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 것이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뭐 그 중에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이렇게 볼 건 아니라는 얘기 같아요.
네, 결국에는 종목을 선정할 때 제가 이제 종목을 정말 많이 선정해 봤을 거 아니에요? 선정을 하다 보면은 완벽하게 뭐 하나, 티끌 하나 나쁜 거 단점 없는 종목은 존재하지 않아요. 어떤 종목을 선정하든 간에 이건 좋은데 이거는 좀 애매한데 이건 좀 별론데 이런 영역이 반드시 존재를 합니다. 결국에 종목 선정은요, 좋은 데서 하는 게 아니라 이 애매한 데의 부분을 내가 어떻게로 극복이 돼 안 돼, 여기에 저는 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에는 파동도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는데 아래 지하실이 떠 있어, 이런 경우와 코프라 같은 경우에는 파동은 다 괜찮아, 일치됐어, 근데 종목이 약간 떠있네, 이것과 메워야 되는 단점은 에이치엠엠은 두 개를 메워야 돼요. 코프라는 하나만 메우면 됩니다. 둘 중에 선택을 하라고 하게 되면 뭘 선택을 할까요? 당연히 단점이 하나인 코프라가 조금 더 낫겠죠. 대신에 또 알아야 될 건 코프라는 에이치엠엠 종목에 비해서 많이 느릴 거예요. 여기에 거부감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 가지고 이제 투자자 성향도 대봐야죠.
많이 느리다는 게 뭐죠?
어, 파동, 주가가 변화하는 속도가 많이 느리죠. 변동성이 적다라는 거죠.
왜 코프라가 에이치엠엠보다 많이 느려요?
어, 에이치엠엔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지금은 좀 테마가 빠졌지만 한때 테마를 주도했었던 종목이기도 하고, 이 앞쪽으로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종목이 가격이 비싸다 싸다를 떠나서 가지고 있는 파동이 훨씬 더 변동폭이 좀 더 크거든요. 단순히 오른다 떨어진다라고 놓고 볼 때 오를 때도 이 변동폭이 더 크고 떨어질 때도 변동폭이 크면서, 이러한 현상을 보통 파동에선 변동성이 크다라고 하는데, 에이치엠엔 같은 경우에는 이런 변동성을 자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은 지금 최근 흐름만 놓고 본다고 하더라도 이 만 칠천 원 부근에서 이만 삼천 원 요 부근까지의 변동성을 생각해 보게 되면 적은 변동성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 지금 당장만 해도 이슈가 있잖아요. 이거 매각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일종의 테마가 끼어 있는 거라고도 볼 수 있는 거고, 그런 특징이 이제 그동안의 흐름에서 계속 보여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이게 좀 파동이 잘 흔들린다 이런 뜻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코프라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되게 밋밋합니다. 밋밋하다는 게 분봉을 보면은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하루 거래량이 보통 은어적으로 바코드 찍혔다라고 하는데 변동폭이 별로 없고 거래 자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거래가 원활하게 이어지지 않는 상태. 오늘이야 뭐 괜찮을지 몰라도 이런 바코드 날이 많이 보인다는 거죠. 그쵸? 이런 거를 실제로 내가 여기에 직접 뛰어들어서 매매를 해보게 되면은, 아, 얘는 왜 맨날 제자리야? 움직임이 없어? 라고 느껴질 정도로 변동성이 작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이 보통 느리다, 종목의 변화가 느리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이제 뭐 단점이 코프라가 하나가 더 없어 보였지만 이런 그 흐름이 빠르냐 느리냐에 대한 선호도로 놓고 봤을 때 나는 좀 빠르게 움직이는 게 좋은데 라고 한다면은 이게 단점이 될 수 있다는 얘기겠죠. 코프라 같은 경우에.
치명적인 단점이 되겠죠. 그렇게 만약에 나는 훈련이 덜 돼서 되게 조급하고 나는 무조건 빠른 종목을 하려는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 코프라라는 종목을 선정을 하면은 며칠 안 가서 아, 이거 답답해서 못 해먹겠어, 손절해야지, 정리해야지, 이렇게 의미 없게 매도하는 상황과 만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얘기는 이제 요즘 시장에서 일단 어떤 종목을 고를까라고 했을 때 이것도 되게 중요한 시사점인데 많이 보이는 종목 유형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그림으로 그리면 이런 식으로 저점을 이렇게 반등하고 있는 이런 상태의 종목을 캐치를 하는데, 이 와중에 어떤 종목이 더 해볼 만한 것인가에 대한 그런 판단 기준을 좀 몇 가지 알려드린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런 유형의 컨텐츠를 유튜브에서 만들 때마다 뭐 저뿐만 아니라 어니스트님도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뭐냐면, 아 그래? 이런 거를 내가 지금 사놓고서 기다리면은 나중에 많이 오르겠지, 이런 게 지금 어 나중에 오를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는 그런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데, 어, 일단 그게 아니다 라는 말씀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사면은 오릅니다. 이거 사면은 이제 지금 밑에서 고개 들었으니까 나중에 요만큼 더 채워서 오를 거예요. 떨어진 만큼 오를 거예요.
이런 얘기로 하는 게 전혀 아니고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만들어 가기 시작을 한다면, 포지션을 잡아가기 시작한다면 막 엄하게 막 이렇게 돼 있는 종목에서 골라가지고 만드는 것보다 더 유리하게 해낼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뭐 여기서 고르나 여기서 고르나 매수 포지션을 잡아가고 관리를 해나가는 입장에서 차이점을 못 느끼는 분들 있잖아요. 대부분의 초보자분들. 그런 분들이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별로 유익하지 않은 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괜히 들어갔다가 이렇게 하락하는 중에 손절하거나 막 그러면서 손해를 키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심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결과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해결해야 되는 숙제는 지금 현 시점에서 내가 이거를 주식을 이렇게 매수를 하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운영을 해서 원활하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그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은 무엇일까에 대한 궁금증을 갖고 본인의 능력을 키워나가는 게 꼭 하셔야 될 숙제라는 거죠. 그 부분이 채워지지 않은 분들이 오늘 팁을 보고서 그냥 무턱대고 달려들진 않았으면 좋겠다. 뭐 그런 정도의 이제 잔소리 같은 얘기인데 정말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마지막으로 좀 해드리고 싶네요. 네, 그러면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어, 지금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뭐 이런 본인의 능력을 키우고 훈련을 하고 어, 같은 상황에서 보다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게끔 역량을 기르기 원하는 분들은 뭐 저희 유튜브 영상 꾸준히 보시는 것도 충분히 도움이 되겠지만, 저희가 실전 매매하면서 도와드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저희 실전 매매 클럽 관심 가지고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도 권장을 드려 보겠습니다. 예, 관련해서 저희가 영상에서 매번 말씀을 드리고 소개를 시켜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어떻게 가입하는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일단 네이버에 오셔서요, 주식 빌드업 공유 카페로 검색을 하시고 이거를 클릭을 하셔서 메뉴에 있는 검색 결과 클릭해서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카페 가입하기 한번 눌러서 간단하게 질문 답변 작성하시면서 가입하시고요. 그 뒤에 전체 글 보기 피톡 공지 누르시면은 어떤 클럽인지 저희가 안내를 해놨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영상으로도 두 편 링크가 돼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아래 보시면 신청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저희는 계속해서 유튜브에서도 좋은 영상으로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클럽도 저희가 육 년차 오 년 넘게 꾸준히 가입을 하면서 지금도 이제 클럽원들 모집을 받고 있으니까는 해보고 싶다, 좀 바뀌고 싶다 생각 드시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오셔서 수익도 만들어 가시고 역량도 키워 가시기를 권장드려 볼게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